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멘토님.
네, 반갑습니다.
너무 감사드리고 전화드렸어요.
아, 네. 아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제가 캐리소프트를 구천팔백 원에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었는데요.
자, 네. 네, 예.
저번에 그 멘토님하고 상담을 했는데 손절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래서 기다려서 오늘 구천이백 원까지 올라와서 반을 매도했거든요.
네. 네. 아, 잘하셨어요. 네.
네, 그리고 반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.
네. 조금 더 갖고 있어도 돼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방법이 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아, 네.
예, 그러니까 이 얘는 시가총액이 작잖아요.
네.
그죠?
네.
예, 그다음에 중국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강하게 어, 어제 상하게, 상한가 들어간 거예요. 근데 그 모멘텀은 그 시기에 따라서 뉴스라 그러거든요. 뉴스가 나오는 그 기본적인 이유는 이 매집이에요, 매집.
네.
매집. 저번에도 이렇게 빠졌을 때 들고 있으라고 했던 이유는 매집이 들어온 종목이에요, 이 종목은.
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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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빠진다 그래도 우리가 시세는 빠졌어도 이 거래가 빠지지 않으면 다시 레벨업이 돼요.
네.
이게 코스닥 매매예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 시세는 의미가 없어요. 이렇게 뭐 하루에 뭐 몇 프로 빠졌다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건 의미가 없고요. 거래. 이런 거가 중요해요.
음.
그래, 이런 종목들은. 그래서 매집돼 있는 종목은 어떻게 됐든 세력들이 땡겨 올려요. 그 포인트를 잡아서 매매하면 되고요.
네.
이건 좀 더 갖고 있어도 돼요.
네.
구천오백 원?
네, 저, 아, 아, 구천, 구천이백 원에 제가 반을 매도했거든요.
예, 한 번 더 오면 팔면 돼요. 예. 서 있어요, 아직. 네. 잘하셨어요. 예, 잘하셨어요.
예.
왜 그럼 불안하잖아요.
예.
속도 많이 썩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, 예, 잘하셨어요.
예, 그래서 그때 손절하려다 멘토님한테 전화했는데 갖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오늘 손실, 그 약 손실로 반은 매도하고 가지고 있어요.
네. 정말 다행이에요. 손, 손해가 많이 왔었는데 이런 자리는 그냥 어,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거래, 거래만 잘 보면 돼요.
예. 네.
이 코스닥 시가총액이 조그만 종목들은 이거 실적 의미가 없고요.
아,
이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이 돼 있냐 안 돼 있냐 이거 보면 돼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 느닷없이 올라가요. 탄력이 좋은 거기 때문에. 한 번 더 있으니까 한 번 더 위에 오면 팔으세요.
아,
음.
아, 그럼 매수가 오면 팔면 되, 되는 건가요?
예, 나머지 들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예. 거래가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위에 있어요.
아, 아,
그때 한번 파세요.
아, 아, 너무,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, 멘토님.
네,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